오늘 준비한 영상은 지금까지 플레이스테이션5를 사용하면서 느낀 문제점은 바로 저장 공간입니다. 소니 측 공식 발표는 825GB이지만 1024가 아닌 1000을 기준으로 측정된 용량이라 실 용량을 확인해보면 운영체제 설치 후 사용 가능한 저장 공간은 667.2GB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문제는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기타라는 영역입니다. 게임이 설치되면 설치된 게임 용량에 비례해서 기타 용량이 증가합니다. 설명을 보시면 이 스토리지 공간은 게임 및 앱이 제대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시스템 데이터를 위해 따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예약되는 공간 크기는 콘솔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라고 써있는데, 콘솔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다고 해서 여러 설정을 바꿔봤으나 기타 공간의 크기가 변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제 추측으로는 설치 공간을 어떤 비율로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기타 영역의 크기가 바뀐다는 내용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이 기타 영역 때문에 실제 사용 공간이 500GB 남짓밖에 되질 않습니다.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5는 확장 NVMe M.2 슬롯이 존재하나 사용할 수 없습니다. 확장 SSD 슬롯에 SSD를 장착하면 이런 메시지가 나오며 플레이스테이션 5가 켜지지 않습니다. 외장 저장 장치를 사용해서 용량 부족을 해결하려고 해도 한계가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의 데이터는 외장 저장 장치로 복사 및 이동이 가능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5의 데이터는 어떤 것도 외장 저장 장치로 복사 및 이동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플레이스테이션 5의 데이터를 외부 저장 장치로 옮기지 못하는 것과 확장 SSD 슬롯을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가 아마도 컨펌 혹은 데이터 edit 등 여러 불법적인 요소를 막기 위해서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그런 불법적인 요소를 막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소니의 사정인 거고 발매하기 전에 해결했어야 할 내용이지 정발을 했음에도 사용할 수 없다는 건 반쪽 발매라는 비난을 피할 수 없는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의 문제점은 모두 운영체제의 미완성에서 나온다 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